천안함 46 용사, 46명의 용사 추모비에 왔습니다. 여기는 태조산 공원이라고 천안에 있는 공원이거든요. 예전에 여기 태조산 공원에서 극기훈련, 학교 다닐 때, 10대 때, 여기 막 오리걸음으로 기어 올라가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, 오랜만에 진짜 찾았습니다. 뒤에 보시면은 또 모형이 있네요. 천안함 모형. 오른쪽에는 비행기, 어색한 비행기가 있네요. 네. 쟤는 뭐 은퇴한 거겠죠. 네. 날 수 없죠. 저런 상황이면은. 여기 또 보니까 2010년 3월, 네, 벌써 4년이 지났네요. 네. 다시는 이런 일 없어야겠죠. 네. 있으면 안 되죠. 이분들 고이 잠드셨을 거라 믿습니다. 네, 좋은 곳에서. 네, 그 모형도 잠깐 보여드릴게요. 네, 772. 저 772 저 번호는 잊을 수가 없어요. 예. 한번 천안 오실 때, 예, 한번 이쪽으로 한번 들려보세요. 네, 가족끼리. 예, 아, 태극기 있네요. 예. 호두 과자도 드시고, 예, 이쪽 한번 보시고, 또 병천 쪽에 가서 또 순대도 드시고. 순대는 부부 순대, 예, 괜찮습니다.